안녕하세요, 포리입니다. 오늘은 S등급 장비를 정말 많이 뽑아볼 건데요. 제가 아직까지 못 뽑은 S등급 장비가 총 네 개거든요. 불꽃의 진홍검 요거랑 그 다음에 지팡이, 요르문간드의 눈, 마지막으로 메두사 크라운까지. 시작부터 기분 좋게 S등급 장비 확정권 현질 두 개 할게요. 먼저 출석 체크 보상을 받은 고급 큐브. 아, 운 좋게 S등급. 아, 안 나왔고, 그 다음에 자, 이게 중요하죠. 이것도 A등급 이상. 아, 또 A등급이네. 안 나와주고, 현질로 구매한 S등급 장비. 자, 제발 없는 거 네 가지 중에 하나 나와라. 아, 제발 제발 제발. 어, 아. 아, 일단 이 계정은 이거 없긴 한데 포리 계정은 뽑았거든요. 아, 일단 뽑았고. 자, 두 번째. 아, 이거 중복이네. 또 뽑았고. 본격적으로 고급 장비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제발. 오케이. 아, S 나왔는데 이미 뽑았던 거. 제발. 오케이. 야, 새로운 거 뽑았다. 요르문간드 눈. 대박. 오, 좋아. 일단 새로운 거 하나 또 뽑아줬고. 오, 표창. <laughs> 아, 이것도 이미 뽑았죠. 지금 뽑기로 세 개 나왔어요. 세 개. 오! 아, 일단 S 뽑았는데 이것도 중복이죠. 스컬킹 방패, 그 다음에 A 두 개. 지금 뽑기로 총 네 개 뽑았네요. 자, 나올 때가 됐어요. 오, 티아라. 오, 좋아, 좋아. 자, 이 계정은 티아라 없었거든요. 자, 나이스. S등급 사 개 뽑았고. 자, 지금까지 되게 골고루 나왔어요. 아, 오, 자, 또 나왔어요. 요르문간드 바로 연달아서. 와, 인벤토리 꽉 찼다. 이번에도 C등급, B등급 분해쇼 이천삼 개. 좋아. 지금 장비 메달이 전에 것까지 포함해서 삼천육백사십팔 개 있거든요. 이러면 S등급 장비 확정권 여섯 개를 깔 수가 있어요. 지금 아직 못 뽑은 세 종류 한번 까보죠. 아, 진짜 제발 새로운 거.
Nope.
아, 이거 이놈의 빙결 그만 좀 나와라. 자, 또 하나 더. 메두사, 메두사. 새로운 거. 아, 또 빙결. 이런.
자, 불꽃검. 검 줘, 검. 검 달라고. 검. 오, 야, 이거 좋아, 좋아, 좋아. 자, 없는 거 뽑았어. 지팡이. 나이스. 아싸. 자, 나머지 두 개. 야, 두 개만 뽑자. 새로운 거, 새로운 거. 아, 또, 또 결. 야, 이 빈결 왜 이렇게 많아, 지금. 뭐, 끼는 애도 또 별로 없어요, 빈결은. 자, 이제 두 장 남았어요. 제발. 아, 이것도. <laughs> 야, 이것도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아, 진짜 많이 나오네. 자, 마지막. 야, 그래도 이 정도면 많이 뽑긴 해가지고 나오기 힘들긴 할 거야. 마지막. 제발, 제발. 제발. 아, 하필이면 지팡이. 오늘 S등급 이십 개가량 뽑아가지고 다 장착시켜줬는데 얼마나 더 강해졌는지 한번 보죠. 합체 귀신한테도 줬거든요, S등급. 근데 부활한 시온은 아직 안 껴줬고, 그 다음에 얼티밋 골드도안. 요르문간드 눈을 정말 써보고 싶었는데 일단 공격하고 있고, 자, 이쪽에다가도 좋아. 피가 안 달 텐데. 와, 진짜 세다. 얼팀 이무기. 얼팀 골드 이무기가 상당히 세졌어요. 그 다음에 이쪽에 아, 막 그냥 녹아버리는데? 얼팀 헤론한테도 S등급 장착해주고. 아, 뭐 금방 끝날 것 같아요. 아, 금방 끝났어. 이번에는 랭겜으로 한번 해볼 거거든요. 랭겜은 확실히 잘하시는 분들도 많아가지고 어, 시작부터 이십짜리 부활한 시온 나도 내주고, 그 다음에 이쪽에 얼티밋 장상범. 어허, 야, 레벨 십팔짜리 얼티밋 헤론 뭔데? 가자, 얼티밋 가루다. 아, 얼티밋 장상범 좋아. 이거 지금 방패 S짜리 방패거든요. 오, 느낌 달라. 오케이, 바로 얼리고 찍어버리고. 이게 바로 S등급 표창이다. 어, 상대방 또 얼리고. 아, 이거 못 살린다. 아깝네. 자, 멀리서 얼티밋 골드도안 에스지롱 캑 잡아주고, 지옥불 아끼자. 아껴버려. 여기다 써주고 지옥불.
야, 저기 추파카브라는 왜 이렇게 오래 싸우냐? 부활한 시온으로 도와줘야겠다, 이거. 자, 낙내로 바로 찍어버리고. 아, 역시 S템으로 지금 도배해서 너무 사기야. 됐어. 계속 잡아주고. 그 다음에 이쪽에 얼티밋 지하구 대적 소환. 빠빠빠빠빠빠빠. 한번 막아봐. 음, 그 다음 요쪽에 얼티밋 가루다. 아, 너무 세다. 상대방 지금 막기 바쁘죠. 자, 위쪽에도 지금 터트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지옥불, 그 다음 얼티밋 골드완. 어, 근데 상대방은 얼티밋 레벨 상당히 높은데? 저 정도면? 엄청 높네. 야, 샥샥이 가자. 오랜만에. 그 다음 치비로스 출동. 됐어, 됐어. 가자. 와 보세요. 밀어버리고. 여기에 얼지구까지. 좋아, 좋아. 자, 스큐 제부 타워 배치도 해주고. 아, 녹아버렸네. 안되겠어. 따닥따 밀어버려. 아, 역시 쎄. 자, 얼티밋 장산범으로 한번 잡아보죠. 이거 일 대일 못 이기나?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거 반칙하네. 자, 얼티밋 골드 이무기. 절대 타워 안 내줄 거야, 이거. 아, 마지막 타워 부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깝네.